호! 기아 박찬호. 호! 기아 박찬호. 호! 승리를 위해 타이거즈 박찬호. 작은 거인 기아의 김선빈. 김선빈. 왜 찍냐 내 얼굴.
아, 미친.
김도영! 김도영 너무 잘생겼어요. 김도영 너무 잘생겼어요. 뭐야, 찍지 말았어. 도찰 당하고 있다. 나가! 잠시만요 캠페인.
아, 뭐야?
어, 아, 뭐야?
너 이거 모자이크 안 해도 돼? 더 이거는 소크라테스. 아이쇼스피드 아님?
조작이잖아. 뭐야! 알아, 나도. 김도영이지. 내가 김도영 보여줘?
야, 아니, 윤동이 존나 잘생겼어. 야, 윤동이 사복.
얘들아 다 비켜. 얘가 짱이야. 야, 야, 이거 비켜.
아, 이거.
소크라테스가 짱이야.
사복이 안 팔렸어.